이 청지기에 대한 얘기가 나오는데요. 진실한 청지기가 되어서 주인에게 그 종들을 맡아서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줄 자가 누구냐. 이것은 그 마태복음 입장을 보면은 하늘의 양식을 나눠줄 자가 누구냐 그러면서 그게 하늘의 양식이라는 게 같은 이십사 장 내에서 이십사 장에서 말하는 거는 말씀과 굉장히 연관이 되거든요. 그래서 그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준다라는 게 하늘의 양식을 나눠주는 게 그 말씀대로 그렇게 되는 거, 그런 것들을 좀 마태복음에서는 좀 표현을 하는데 누가복음에서는 정확하게 지금 현재 쭉 내려오는 입장에서 구제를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실질적인 도움이에요. 그러니까 구제를 하는 거에서 너희가 이것을 하고 있을 때 주인이 왔을 때 그것을 보면은 그의 소유를 저에게 다 맡기리라 라고 하며 실질적으로 너희가 구제를 하라라는 얘기에서 나옵니다. 마태복음 입장이 좀 더 포괄적이에요. 마태복음 뭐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뭐 그렇게 하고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 막 애통하는 자 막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누가복음은 그냥 우는 자는 복이 있나니 웃을 것이며 배고픈 자는 복이 있나니 뭐 의에 주리고 목마른 게 아니라 그냥 배고픈 자는 복이 있나니 배부를 것이며 좀 더 이 세상에서의 직설적인 얘기를 많이 합니다. 사실상 그게 맞는 게 뭉뚱그려서 뭐 뭉뚱그리는 게 아니죠. 오히려 뭐 이게 내가 심령이라든지 그런 것도 다 뭐 영적인 거라든지 그런 것도 다 생각을 하더라도 어쨌든 우리가 믿으면은 행동을 하게 돼 있고 그 행동은 실질적인 경우가 대부분이죠. 그래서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 같은 경우에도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고 했던 게 행해야 된다라는 것을 강조한 게 아니라 행하지 않는데 너가 갖고 있는 믿음이 과연 믿음이겠느냐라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믿으면은 행동을 하게 돼 있어요. 정말로 그렇죠. 그러니까 내가 믿으면 행함이 나와요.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가 야고보가 얘기했던 게 사실상 맞고, 그럼 바울은 뭐냐? 왜 뭐 행함에 대해서는 막 이렇게 하고 미, 오직 믿음으로만, 오직 믿음이 맞아요. 근데 그 믿음은 행함이 늘 따라다니게 돼 있고 믿음과 행함은 늘 같이 연하여서 움직입니다. 아브라함이 자기의 아들을 드린 것은 드림으로 행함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그것이 믿음으로 인정되었다라고 하면서 믿음과 행함은 네, 같이 보시는 게 좋습니다. 바울의 말이 틀렸다, 야고보의 말이 틀렸다 그게 아니라 바울 같은 경우에는 너무 행함만 강조하는 그들에게 행함이 다가 아니야, 믿음이 중요하지 그렇게 얘기했던 거고, 야고보 입장에서는 너무 그 또 한쪽으로 치우치니까 또 아 그게 아니라 행함이 없는데 어떻게 이렇게 믿음이겠느냐 이렇게 하는 겁니다. 성경에서는 왜 이렇게 다른 구절이 이렇게 나와가지고 왜 오류가 없는데 이렇게 다른 구절이 전혀 반대의 구절이 나오느냐, 그것은 그 사람에 맞게 얘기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그런 경우가 허다하게 많습니다. 잠언에서 여기서는 뭐 너희는 개미에게 배우라 열심히 일해라. 근데 또 시편은 가면 하나님은 사랑한 자에게 잠을 주시는도다. 다시 전도서 잠언 갔더니 좀 더 자자 좀 더 졸자 하면은 뭐 가난이 되고 어쩌라는 거야. 자다가 말라는 얘기야 뭐야. <laughs> 근데 그게 둘 다 맞아요. 근데 context상 그 문맥상 너무 조는 자에게 열심히 행하라 이렇게 하는 거였고, 시편에서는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자에게 잠을 주는도다, 파수꾼의 경성함이 허사로다. 그런 게 왜 그랬냐면은 그거는 느헤미야서의 입장을 좀 봐야 되는데, 느헤미야 때에 성벽을 재건할 때 그 성벽이 재건되는 것을 원하지 않았기 때문에 막 그 상소를 올리지 않습니까? 그래서 얘네 지금 반란 일으키는 거다. 상소를 했을 때 또 실제적으로 막 죽이려고 했어요. 느헤미야가 지금 현재 총독으로 와 있었는데 삼 차 포로귀환 때입니다. 그때 여러들이, 여러 그 나라들이, 특히나 뭐 사마리아도 그렇고 여러 나라들이 주변의 국들이 막 괴롭히고 너희를 막 우리가 쳐들어가겠다 계속 그랬거든요. 그거에 대해서 느헤미야가 했던 방법이 뭐였냐면은 사람들에게 한 손에는 그 무기를 들고 한 손에는 삽을 들고 일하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힘들어요. 이게 무장을 다한 상태로 이게 막노동을 하게 했으니까 성벽을 쌓았어요. 성전보다 성벽이 있거든요. 훨씬 큰 거, 예루살렘 성벽 전체를. 그래서 그거를 짓는데 낮에는 그 무기를 들고 삽을 들고 일하다가 밤이 되면은 무기를 들고 계속 또 지키고, 낮이 되면 또 일해야 되고, 막 그러니까 이게 두 배로 힘든 게 아니라 막 네 배 다섯 배로 더 힘들어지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지키고 있는데 거기에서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도와주지 않으면은 파수꾼의 그 경성함이 허사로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사랑한 자에게 잠을 주시는도다. 그게 뭐였냐면은 이게 분위기상 어떤 상황이었냐면은 밤에 이렇게 지키고 있는데 낮에 너무 힘들게 일했으니까 조는 거예요. 옆에서 이제 이걸 보면서 아유, 하나님은 사랑한 자에게 잠을 주시는구나, 이렇게, 이렇게 말했던 겁니다. 시편의 내용을 좀 볼 때 우리가 이미 익숙해진 시편들, 거기서의 그 역사적인 배경을 다른 곳에서 찾아서 그걸 대입해서 보면은 되게 은혜가 많이 되는 게 많아요. 일 차 포로귀환 할 때 스룹바벨 총독과 그리고 그 여호수아라는, 이름이 여호수아입니다. 여호수아라는 대제사장이 이제 처음으로 딱 와가지고 일 차 포로귀환을 했을 때, 와, 우리가 어떻게 그 막대한 강대한 나라에서 우리가 이렇게 자유롭게 나올 수 있는가. 그러면서 이제 거의 다 도착한 거예요, 예루살렘에. 그러면서 저 산을 보면서, 야, 내가 저 산을 보니 우리가 여기를 어떻게 왔지? 애굽에서 오는 것도 엄청난 거였잖아요. 근데 그거보다 더 강한 바벨론에서 이렇게 나오는 거였거든요. 그러니까 바벨론에서 우리가 어떻게 이렇게 나올 수 있었는가? 누가 도왔는가? 우리의 도움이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로라. 그러면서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오나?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서나. 그 노래를 하면서 오는 거거든요. 너무 아름답죠. 여기선 좀 더 실질적으로 얘기를 해주는데 뭐 심령 막 그런 게 아니라 더 강하게 얘기를 하고, 만일에 그 종이 마음에 생각하기를 주인이 더디 오리라 해가지고 노비를 때리며 먹고 마시며 취하게 되면은 생각지도 않은 날에 생각지도 못한 시간에 종이 이르러서 엄히 때리고 신실하지 아니한 자의 받는 율에 처하리라. 그러면서 이 엄히 때리다라는 단어가 헬라어로 제가 적어놨는데 쪼개어내다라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냥 쪼개버리겠다라는 뜻으로 얘기를 하십니다. 아, 이거 그럼 하나님 무서워서 살겠나? 아까도 이렇게 하나님 무서운 분 아니냐 막 그런 얘기가 <laughs> 아까 잠깐 예수님이 이렇게 무서워 보인다. 맞습니다. 예수님 무섭습니다. 그래서 그러면 언제 오냐? 이게 그러면은 뭐 계속 깨어있으니까 우리한테 괴로움을 주시려고 하는 것이냐, 그게 아니라 그 예수님이 말하고 싶어하는 내용은 뭐냐면은 내가 이렇게 했을 때 너 잘하고 있었어, 못하, 못하고 있었어, 이거 예수님 다 알아. 잘하는 애한테는 내가 상, 상을 주고 못하는 애에게는 벌 주겠다. 이거 완전 산타 할아버지잖아요. 누가 착한 애인지 나쁜 애인지 다 아신대. 오늘 밤에 다녀가신대. <laughs> 산타 할아버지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좋은 애한테는 선물 주고 안 애한테는 안 주고, 예수님이 산타 할아버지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은 너희가 하고 있어라 라는 얘기를 하는 거죠. 양식을 나눠줘라. 그러면은 내가 그에게 참으로 내 소유를 맡기리라 하면서 칭찬에 대한 얘기가 먼저 나오는 걸 우리가 좀 봐야 됩니다. 우리에게 많은 걸 주시려고 하는구나. 그걸 본다면 하나님의 말투인데 먼저는 칭찬을 한 다음에 그렇지 않았을 때 저, 그 저주 혹은 죽음 그런 거를 얘기하시는 게 하나님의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너희가 이 모든 동산에 있는 모든 것을 먹는 것이 가하다라는 것을 주시고 나서 근데 너희가 선악과를 먹으면은 정녕 죽으리라 그러면서 이 두 가지, 이게 두 번째 거를 좀 나, 나쁜 거를 얘기하시는데 이거는 오히려 혼내겠다라는 의도를 주신 게 아니라 앞에 것을 더 강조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시기를 원한다라는 것이 강조되는 거지, 우리는 그게 아니라 여기에서 이제 아 우리 그럼 잘못하면 혼내는구나, 그것만 좀 고민하시면 안 됩니다. 주인의 뜻을 알고도 예배치 아니하고 뜻을 행하지 아니하는 종은 많이 맞을 것이고 알지 못하고 해도 맞아요. <laughs> 그러니까 몰랐는데요. 예, 그래도 혼나요. <laughs> 근데, 근데 많이 받은 자에게는 많이 찾을 것이고 적게 받은 자에게는 적게 찾는 거는 맞는데, 근데 이게 그 혼내, 혼내겠다라는 내용, 아, 아니에요. <laughs> 혼내겠다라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렇게 반드시 오셔서 생각지도 않을 때 오셔가지고 우리에게 상을 주실 거니까 네가 하고 있는 거 지금 다 손해가 아니다. 걱정하지 말라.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어떤 사람은 예수님이 오신다는 걸 믿고 어떤 사람은 안 온, 안 온다라고 그냥 막 그 약한 자들을 때리고 먹고 마시고 막 그러고 있으니까 이런 상황에서 됐을 때, 아, 이게 먹고 마시는 게 문제가 아니라 이들을 혼내고 그들의 괴로움을 보지 않고 자기는 행복한 그런 거거든요. 그런 것을 하고 있을 때에는 하나님께서 별로 좋게 보지 않죠. 이게 대표적인 얘기가 그거잖아요. 그 거지 나사로가 부잣집 앞에서 죽는데 부자가 사실 잘못한 게 없, 없죠. 부자가 뭘 잘못했습니까? 거지가 죽었어요. 그게 나랑 무슨 상관이야? 내가 죽였습니까? 내가 안 죽였어요. 뭘 잘못했습니까? 근데 예수님의 말은 뭐냐면은 그들이 서로 알아보거든요. 일단은 그 부자가 저기 어, 거지 나사로를 알아보고 아버지여 그러면서 이제 아브라함한테 얘기하는 건데 내 입에 목을 축이게 하소서 하면서 얼굴을 알아본다는 게 뭐냐면은 계속해서 봤는데 안 해준 거예요. 쉽게 말하면은 하나님께서 그를 도울 수 있는 여러 기회를 줬는데 사실상 평생의 기회를 준 거죠. 죽을 때까지였으니까. 평생의 기회를 줬고 그에게 인생을 도울 수 있는 힘도 주고 여유도 줬는데 안 한 거예요. 그거에 대해서 죽었을 때 그도 너를 목을 축일 수 있다고 생각을 하겠지만 걔도 너를 돕지 않을 거다라는 거예요.
도우려고 해도 그 가운데 구덩이가 있어서 건너갈 수도 없다.
갈 수가 없어.
그러면서 니도 그때 안 했는데 너는 왜 지금 받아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그렇게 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지금 하라라는 얘기죠. 지금.
음.
근데 누구는 하려고 하고 누구는 안 하려고 해요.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그게 같은 가족이면 예, 전쟁이 일어나는 겁니다. 믿는 사람끼리 결혼해야 된다는 얘기가 여기서 제일 강조가 되죠, 사실은. 왜냐하면은 남편이 돈 벌어왔는데 아내가 이것을 하나님을 위해서 헌금을 하고 막 그러면은 남편 입장에서는 그거 내가 벌어온 돈인데 네가 왜 그래? 그러면서 예, 전쟁이 붙지 않습니까? 싸워요. 같은 집안에서 예, 치열하게 싸우게 되는데, 그러니까 원수를 사랑하려면은 내 원수에게 이제 그들에게 도우는 게 먼저고, 내, 내 가족 중에 힘이 없고 괴로워하는 자에게 먼저 돕고, 그 다음에 그걸로도 여유가 생기면은 어, 믿는 자 중에 가까운 사람에게 돕고, 그것도 하나님이 더 여유롭게 하시면은 더 많은 사람에게 여, 그 돕고, 그러는 것들을 하나님이 좀 하시는 겁니다. 아유, 내 생각에는 하나님 나에게 왕창 주시면 내가 안 하겠습니까? 예수님이 말하시는 건 뭐냐면 작은 자에게 충성하는 것이, 예, 그 작은 자에게 충성하면 큰 것으로 더하시기 때문에 작은 거에도 충성 안 하면 큰 거에 못해요. 달란트 비유가 그거예요. 달란트 비유가 내가 한 달란트를 가졌는데, 한 달란트가 작은 돈이 아닙니다. 우리가 예전에 그 달란트 시장에서 일 달란트가 그 떡볶이밖에 못 사 먹으니까 <laughs> 작은 줄 알죠? 예. 달란트가 삼십이 킬로그램짜리 금이에요. 대충 예, 삼사십억입니다. 예.
음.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laughs> 일 달란트가 작습니까? 일 달란트가 작잖아요. 일 달란트를 받았는데 그가 그것을 묻어두고 아무것도 안 했다라는 게 뭐냐면 자기가 이것을 내 거라고 생각하고 갖고 있었던 거예요. 남한테 불리지 않은 겁니다. 근데 두 달란트 받은 자는 어떻게 생각했냐면 이걸 어떻게 불렸냐? 이것은 하나님의 것이다. 내 것이 아니다. 이게 청지기의 삶으로서 이것을 아버지의 원하는 대로, 주인의 원하는 대로 이웃사랑을 한 거예요. 그럼 이웃사랑을 하면 내가 가진 것을 이웃사랑을 하면 그것을 하나님이 또 빚으로 생각하시고 갚으시기 때문에 이 두 달란트가 네 달란트가 되는 겁니다. 난 두 달란트를 썼더니 하나님 그대로 갚으니까 네 달란트가 되면서 이게 두 배로 불어난 거고, 다섯 달란트 가진 자도 그렇게 됐던 거고 그렇습니다. 음, 그래가지고 다섯 달란트 가진 자가 열 달란트가 되니까 삼백이십억 정도가 되는 거잖아요. 삼백억 정도. 삼백억이 되는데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이 뭐였습니까? 그 열 달란트 남긴 자에게 하시는 말씀이 작은 것에 충성하였으니 더 큰 것을 맡기리라. 하나님 입장에서 삼백억은 작은 <laughs> 일입니다. 그러니까 어, 그 역사적인 좀 사례를 봐야 되는데, 주인이 갔다 왔을 때 종이 그 돈을 갖다가 불려놓은 걸 봐야 되는데, 그건 왜 그러냐면은 그 왕권을 받으러 갔다 왔을 때 막 그렇게 나오거든요. 그 주인이. 왜냐면 헤롯 대왕이 그 왕권을 받으려고 로마의, 로마의 황제한테 갔다 온 일이 있어서 그래요. 그래서 헤롯이 원래는 왕이 아니었는데 왕족도 아니고 히브리 사람도 아닙니다. 심지어 에돔 사람일 가능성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가 로마에까지 가가지고 허락을 받아가지고 이스라엘의 왕이 돼요.
그래서 그거를 이스라엘 사람들은 알고 있기 때문에 아, 저런 놈도 로마에 갔다 왔더니 왕이 됐다. 그걸 알고 있기 때문에 예수님이 말하셨던 거는 그런 놈도 갔다 오면 왕이 되는데 내가 갔다가 오면 나는 왕이 돼. 그랬을 때 너희가 어떻게 하고 있느냐를 내가 보겠다라는 것을 예수님이 말하신 거죠. 그렇다고 뭐 우리가 딴짓하고 있으면 모르냐? 아니야, 알아요. 눈치 보고 적당히 잘못해라 그 얘기가 계속 아니고 하나님이 나를 알고 있고 나를 보고 있고 반드시 상 주실 거니까 너의 맡은 것들을 하나님의 주인의 것이라고 생각하고 청지기로서 일해라. 그러면은 내가 너에게 갚겠다라는 것이 실제적인 사랑입니다. 근데 그걸 할 때 분명히 가족 중에서 반대가 일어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당신이 몰라서 그러는구나. 어, 사탄아 물러가라 그러면 안 되고 <laughs> 하나님한테 어떻게 합니까? 도와주세요. 그렇게 하면서 같이 이걸 풀어나가야 되겠죠. 그래서 일단은 싸우는 것은 별로 좋은 것이 아니고, 예, 그렇습니다. 잠언을 보면은 가난한 자에게 너희가 함부로 대하면은 그를 지으신 하나님을 너희가 함부로 대하는 것이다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내가 저 사람을 함부로 대할 수 있고 저 사람에게 분노할 수 있고 저 사람한테 안 줄 수 있거나 저 사람의 것을 뺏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것 자체가 하나님을 무시하는 엄청난 교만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소자에게 대하는 것이 예수님한테 대하는 것과 동일하다라고 예수님도 말씀하시고 그랬기 때문에 우리는 늘 사람을 대할 때 조심해야 됩니다. 근데 그 사람이 잘못했는데 그럼 말도 하지 말라는 얘기가 그게 아니라 그 사람에게는 너가 이거를 잘못했다라고 얘기하는 게 성경에도 누가복음에 나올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그걸 볼 건데 그 사, 너가 이걸 잘못했어 라고 얘기를 해주고 근데도 말을 듣지 않으면은 두세 사람이 증창케 해가지고 같이 얘기를 하고 그래도 안 되면은 교회 가서 얘기를 하고 그래도 아니면은 걔는 믿는 자가 아니니까 이방인 취급해라 라는 얘기가 나오면서 어, 그런 식으로 표현됩니다. 이거는 그 특히나 누가복음에서 교회의 권세에 대해서 얘기가 나오다가 하늘에서 땅에서 매이면 너희가 하늘에서 매일 것이고 땅에서 열면 땅에서 풀리리라 그 말씀이 교회로 넘어가면서 이건 베드로만 받은 권세가 아니에요. 예수님한테. 베드로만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다. 잘했다. 네가 그거 안 거 하나님이 알게 한 거야. 아버지가 알게 한 거야. 내가 너에게 어, 천국 열쇠를 주노니 한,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이고 땅에서 열면 하늘에서 열리리라. 그게 베드로가 교황이 되게 하는 권세가 아니라 분명히 마태복음도 마찬가지인데 다다음 장 십팔 장만 가면은 그건 교회가 받은 권세예요. 다 같이 교회가 그걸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가 어, 그 교회의 권세는 뭐였냐면은 어, 죄진 자가 그러니까 어, 잘못을 일으키는 자죠. 그 사람에게 용서하는 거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그 사람을 용서하면서 받아들이는, 그러니까 정죄하는 게 아니라 너가 이거 했으니까 우리가 같이 회개하고 풀어나가자라는 것을 하면서 하는 교회의 용서의 절차에서 나온 얘기들이고, 그것은 우리가 못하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그걸 하는 방법은 무엇이냐? 겨자씨만한 믿음만 있으면은 이 나무를 들어서 바다에 던져도 될 것이다라고 하면서 우리가 그렇게 외웠던 겨자씨만한 믿음만 있으면은 막 이게 힘이 생긴다라는 게 아니라 겨자씨만한 믿음이 있으면 너희가 용서할 수 있다라는 얘기에서 나온 겁니다. 내가 용서 못해요, 사람. 용서합니까? 용서하려면은 잎봉나무를 들어서 바다에 던지는 믿음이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주시는 믿음으로. 그럼 그 사람이 잘못한 거 다 덮어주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예.
어, 근데 이것을 우리가 하기 힘들어하기 때문에 뭘 하냐면은 그 사람이 잘못됐다라는 걸 이게 떠벌리는 걸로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잠언에서는 그 떠벌리는 자에 대해서 뭐라고 표현을 하냐면 떠벌린다. 그자, 그가 자꾸 떠벌리려고 한다. 남의 것을 얘기하기를 좋아한다. 차라리 새끼를 잃은 앙콤에게 너가 갇히는 것이 낫다라고 말할 정도입니다. 새끼를 잃은 앙콤은 미쳐 날뛰겠죠. 근데 그, 그 곰에게 받는 타격이 차라리 낫다는 거예요. 그렇게 남의 것을 떠벌리고 미련한 자라고 표현이 되는데 미련한 자, 미련을 행하는 자, 미련을 행하는 자와 함께 하는 것보다는 그냥 새끼를 잃은 앙콤과 같이 있는 게 낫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